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충, 소비에 있는 유충을 로얄젤리 왕안에 이충시키는 연습이라고 할까요? 이걸 한번 해볼 건데요. 작년에도 이걸 이충기를 사다가 놨습니다만 어디 있는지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여기가 충남 예산군 출렁다리로 유명한 예당호 근처이고요. 얼마 전에 이제 예산 읍내에 있는 예산 양봉원에 가서 이충기 요거 하나하고 여기 두 개가 들어있는 거 이렇게 싸요. 이게 1,000원이던가 이게 2,000원이던가 여하튼 요거 하나짜리는 못 써요. 못 쓰는, 그냥 지금 한 번 했는데 다 빠져나가서 안 돼요. 못 써요. 이건. 이렇게 허접하게 만들어서 이걸 팔아요. 1,000원이 됐던 뭐 2,000원이 됐던 쓸 수 있게 만들어야지. 그래서 이거 하나짜리는 일단 버려, 못 써요. 지금 밑에 다 부속이 빠져나갔는데 찾아서 끼워도 안 돼요. 안 돼서 여기 두 개짜리 이렇게 케이스에 들어있어요. 이게 두 개 합쳐서 1,000원은 넘을 테고 한 3,000원? 2,000원? 3,000원? 굉장히 싸요. 어쨌든. 자, 이게 이제 어제 올린 영상을 보셔야 돼요. 여기 이게 일벌산란. 일벌산란이라는 것을 저도 몰랐어요. 일벌산란에 대해서는 알고 있고 옛날부터 알고 있죠. 저는 작년부터 양봉을 시작해서 올해 2년 차니까 사실 초보 양봉이나 마찬가지지만 무려 41년 전에도 양봉을 했었다고요. 물론 40년 동안 양봉에 전혀 손을 대지 않다가 작년부터 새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은 초보 양봉이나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경험이 있잖아요. 또 저는 뭐 머리가 허옇게 나이가 뭐 꽤 많이 있습니다만 우리나라 컴퓨터 1세대고 컴퓨터 자격증을 내가 아주 여러 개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책도 내가 수십 권을 썼고, 그런 저도 이거 제가 유튜브를 많이 하니까요. 유튜브 영상도 많이 올리고 다른 분들이 올린 영상도 많이 보는데, 그러니까 이제 일벌 산란에 대해서는 저도 잘 알죠. 그러나 정작 내가 당해보니까 내가 일벌 산란이라는 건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고 몇 번 올렸어요. 어제 올린 영상을 꼭 보세요. 일벌 산란 조치법. 어쨌든 어제 일벌 산란 조치를 다 했어요. 그리고 이게 일벌들이 낳은 알입니다. 일벌들이 낳은 알은 전부 이게 일벌들은 수정을 안 했으니까, 교미를 안 했으니까 이건 무정란이라고 전부 수펄만 생긴다고요. 그래서 일벌이 알을 낳으면 이 소비를 못 쓰는 거예요. 나중에 쓰더라도 정상적인 여왕이 알을 낳더라도 전부 수펄 알만 낳는다고요. 그런데 이 소비 같은 경우는 이걸 냉동실에 내가 집어넣어서 얼려가지고 유충을 다 죽이고 다시 해동을 시켜서 한나절 정도 놔두면 상온으로 이제 올라올 거 아니에요. 그때 이제 이 소비를 넣어주면은 일벌들이 깨끗이 청소를 하고, 이걸 봉개를 안 씌웠기 때문에 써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밑에 수펄방이 있는 거는 뭐 어쩔 수 없고요.
그리고 나중에 만일에 정상적인 여왕이 뭐 실제로 수펄만 낳는다면 이 소비는 그때 가서 버려도 되잖아요. 그래서 어제 일벌 산란이 발생한 벌통에서 꺼낸 일벌들의 이게 알에서 부화한 유충입니다. 이건 전부 수펄들이라고요. 이것을 가지고 일단 이충하는 연습을 한번 저도 해보는 거예요. 처음 해보는 겁니다. 이충을 할 줄 몰라서 하는 게 아니고 옛날에도 해봤어요. 해봤지만 뭐 생각도 안 나고 41년 전이니까 생각이 나겠어요. 자, 이충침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 끝부분이 아주 얇은 셀룰로이드죠. 이런 식으로 이 소방의 한쪽 끝에서 그냥 푹 집어넣으면은 내려가면서 이렇게 기역자로 꺾인다고요. 꺾이면서 이 유충 여기에 묻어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유충을 보면 이런 거는 한 4일령 이후라고요. 3일령이라면은 이렇게 휘어지긴 휘어졌어도 초승달 모양이래야 돼요. 반달 모양이 넘어가면은 벌써 3일령이 넘어갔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3일령 이하의 애벌레를 이식을 해야만 왕대로 만들어지잖아요. 4일령 이후의 애벌레는 왕대로 안 만든다고 일벌들이. 그래서 요 구부러진 정도가 반달 이상 넘어간 것은 4일령이 넘어갔다. 초승달 같이 아직 완전히 구부러지지 않고 한 3분의 1 정도만 구부러졌을 때 그 이충이 제일 좋아요. 그보다 적으면 뜨기가 나쁘고 크면은 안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충기 침 끝에 애벌레가 이렇게 묻어 나온다고요. 이게 흰색이라 지금 정밀 촬영이 잘 안 되는데요. 이렇게 묻어 나오잖아요. 묻어 나오고 그 침, 그 무슨 한의원에 가면은 침 놓는, 침을 놓을 때 위에 이렇게 툭 누르는 거 있잖아요. 요 위에를 누르면은 요걸 딱 밀어내면서 유충을 떨어지게 돼 있어요. 유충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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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밀어낸다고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그 흰색이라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실제 로얄 젤리를 한다든지 실제 유충을 하려면 책상에서 이걸 책상에 세워놓고 안정적인 자세에서 하는데, 지금 내 한 손으로 소비를 들고 한 손으로 이충기 들고 하기 때문에 이게 연습만 하는 거예요, 저도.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집어 꾹 찌르면 저절로 끝에 묻어요. 그 끝부분이 구부러지면서 이런 식으로 유충이 이렇게 끝에 묻어 나옵니다. 여기. 그리고 위에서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러주면은 여기 밀면서 유충을 떨어뜨린다고요. 이런 식으로. 자, 이거를 실제 왕완에다 한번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이거 예산낭복원에 가가지고 이충기 3개, 3개인데 하나는 뭐 쓰지도 못하고 버려야 되고요. 그 케이스에 2개 들어있던 거, 그거는 좋네요. 자, 지금 여기 이제 왕완이잖아요. 왕완을 로얄젤리 소비에다 매달고 여기다 대고 위에 윗부분을 꾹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됐잖아요. 여기 애벌레가 여기 딱 여기 묻었잖아요. 이렇게 되면 되는 거라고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저도 지금 이거 아직 저는 올해 지금 벌이 들어있는 벌통 10통밖에 안 돼요.
작년에는 벌을 참 많이 늘렸었어요. 늘렸다가 어쨌든 여러 가지 사건이 겹쳐 가지고 작년에 아주 그냥 망하다시피 해서 벌통은 한 30통 되지만, 그래서 올해 한 10통까지 늘렸다고. 그러니까 벌통은 한 30통 되지만 벌이 들어있는 벌통 10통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충이고 뭐지고 지금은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정상적인 산란분군에서 소비 2장 빼서 강제 분봉시키면 자동으로 왕대 달리고, 올해 그렇게 해서 10통을 다 분봉시킨 거예요. 자, 지금 다시 보는 거 310 애벌레를 찾는 거예요. 310 이하의 애벌레. 작은 애벌레. 너무 작은 거는 하기가 나쁘고 큰 거는 해봐야 소용이 없고, 그러니까 310 애벌레를 찾아야 돼요. 310이 이건 이것도 310이 넘은 겁니다. 넘은 건데 이게 잘 잡히지도 않아요. 애벌레가 크기 때문에. 애벌레가 작은 것은 딱 집어넣으면 그냥 딱 묻어 나온다고요. 그냥 이것도 안 묻히잖아요. 이게 310이, 그리고 이 정도로 두 번 시도하면은 무조건 안 돼요. 그건 애벌레가 다쳐가지고 되지도 않아요. 한 번에 딱 성공을 해야죠. 그래서 310 애벌레를 찾아야 돼요. 자, 310, 310, 310 애벌레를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요것도 이거는 로얄젤이 덮여가지고 충이 안 보일 정도니까 310이 맞아요. 이건 310 이하. 여기가 정확하게 초점이 안 잡히네요. 이거 흰색이라. 자, 다시 왕안에다 떨어뜨리는 겁니다. 왕안에다 이걸 대고 위에 손잡이를 꾹 누르면은 이 흰 부분이 딱 밀잖아요. 밀면서 애벌레를 여기 왕안에 떨어뜨린다고요. 여기 떨어졌잖아요. 이제 여기 이런 식으로 왕안에 로얄젤리하고 애벌레가 들어가는데, 지금 애벌레가 너무 작기 때문에 로얄젤리 묻혀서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애벌레가 이때 상처가 나면은 안 돼요. 그러니까 아주 고수들도 로얄젤리 소비하다가 이거 왕안을 막 수십 개씩 매달았을 때 실패율이 심할 경우는 뭐 한 90% 실패, 보통 아무리 잘해도 100% 성공은 힘들잖아요. 그게 바로 이게 애벌레가 다치기 때문에 안 되는 거거든요. 어쨌든 오늘은 지금 실제 이충은 아니지만 일벌의 알을 가지고 이충하는 연습을 해보았고요. 혹시 이충을 할 줄 모른다, 아직 한 번도 안 해보신 분이라면은 그래도 나름대로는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